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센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금 먹이를 주고 있다가 갑자기 떠오른 컨텐츠를 진행해 보려 합니다. 지금 소형종 유체들을 관리를 하고 있는데, 저도 이 소형종 유체들 먹이를 줄 때마다 저 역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어요. 극소밀웜들을 시켜서 먹인다고 하면은 계속 먹이다가 당장에 왔을 때는 좋아요. 원하는 사이즈의 mealworm이 왔고 그 mealworm을 이제 애들한테 먹이면은 얘네들한테 사이즈가 딱 맞는 mealworm이기 때문에 먹기도 좋고 그래서 너무 좋았는데, 이게 조금만 키우면은 mealworm들 특성상 확 커지죠. 그쵸? 사이즈에 맞는 먹이를 찾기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그 스트레스를 줄이면서 애들에게 안전한 먹이를 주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많은 분들도 알고 계시는 방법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상당히 장점이 많아요. 단점보단 장점이 많은데, 먼저 단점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먹이 찌꺼기를 항상 치워내줘야 된다는 거, 귀뚜라미 몸통이나 mealworm 몸통을 먹일 때만큼의 그런 단백질이 섭취가 안 된다는 점, 뭐 그런 게 단점인데요. 장점이라고 하면은 mealworm을 잘라서 넣어줬을 때 그 남은 mealworm에 생기는 곰팡이에 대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고요. 사이즈에 안 맞는 mealworm을 계속 눈 빠지게 골라낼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타란툴라 유체들 특성상 얘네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큰 먹이를 준다고 하면은 그 먹이 사이즈에 놀라서 먹이를 안 먹어요. 하루 이틀 동안도 안 먹기도 합니다. 그게 바로 스트레스 때문에 그러는 걸 수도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거조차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해요. 자, 바로 뭐냐? 이겁니다. 귀뚜라미 뒷다리입니다. 자, 우리 사람들도 치킨을 먹을 때 다리를 상당히 좋아하죠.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하지만 얘네들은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먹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귀뚜라미 뒷다리 허벅지 쪽을 보면은 어느 정도 통통한 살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 이쪽 있죠, 이쪽. 여기 끝에는 사실 뭐 많이 없어요. 근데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통통합니다. 통통하기 때문에 이쪽에 살이 있어요. 살. 그래서 이 살 쪽에 있는 진액들을 빨아먹고 얘네들의 배가 어느 정도 빵빵해지는데, 이거는 지금 귀뚜라미 사이즈 중에서도 소짜리 귀뚜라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거를 한번 짜볼게요. 얼만큼의 살들이 나오는지. 자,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좀 짜보니까 이렇게 소량의 살이 조금 튀어나오기는 튀어나와요. 제 눈에는 조금 보이는데 아마 영상에는 잘 안 나올 수는 있습니다. 자, 이 살로 인해서 얘네들의 이제 배가 어느 정도는 부풀어지는데, 이게 귀뚜라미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살의 양은 훨씬 더 많긴 많겠죠. 자, 어떤 애들에게 먹이를 줄 거냐면 항상 엘레강스나 펌킨 패치 뭐 이런 애들한테 먹이를 줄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상당히 작죠. 영상에서 보시는 거와 같이 이렇게 상당히 작은 애들한테는 딱 맞는 먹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런 애들한테 이렇게 먹이를 던져 놔주면은 얘네들이 냄새를 맡고 와서 먹습니다. 물론 얘네들은 진동을 느끼는 먹이에 더 큰 민감한 반응을 보이면서 더 잘 먹기는 하지만, 그래도 얘네들도 어느 정도 냄새가 나면은 와서 먹기 때문에, 자, 개체한테 너무 커 보이기도 하지만 근데 벌써 이만한 사이즈의 mealworm을 줬다고 생각해보면은 mealworm이 난리치다가 이제 이런 옆에 있는 조그만 엘레강스를 치고, 엘레강스는 쫄아가지고 빨빨빨 돌아다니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아예 먹이를 안 먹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얌전하게 있는 귀뚜라미 뒷다리를 넣어주는 게 훨씬 더 어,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엘레강스가 가서 어, 먹, 먹으려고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다리를 얼, 다리를 올리고 있는데, 자, 먹는지 한번 볼까요? 자, 물었습니다. 물었죠? 예, 물었습니다. 야, 진짜 신기해요. 이런 거 보면은, 그죠? 예, 물었다가 잠깐 놓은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어우, 이렇게 레슬링 하면서도 <laughs> 먹어요. 참 신기합니다. 그죠? 예, 이러면은 얘가 내일이면은 엉-, 엘레강스 엉덩이가 빵빵해지겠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 참고하셔야 될 점은 뭐냐면은 너무 오래된 귀뚜라미 뒷다리는 안 됩니다. 귀뚜라미 뒷다리를 떼어내고 나서 웬만하면 한 시간 안에 먹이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귀뚜라미 다리에 이제 붙어 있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어느 정도 좀 액체가 있으면서 얘네들이 진액을 쪽쪽 빨아먹을 수 있는 이제 수분이 남아 있는데, 이제 귀뚜라미 뒷다리에서 떼어낸 순간부터 이제 그 귀뚜라미 살이 마르기 시작합니다. 예, 수분도 날아가기 시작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떼자마자 바로 주는 게 가장 좋다라고 어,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 한 녀석이 안 먹을까봐 미리 먹고 있는 녀석을 한번 또 다시 준비를 해봤는데, 이 녀석도 지금 되게 잘 먹고 있어요. 자, 이 녀석도 지금 귀뚜라미 뒷다리랑 지금 씨름 중이거든요. <laughs> 귀여워 죽겠어. <laughs> 왜 살이 없는 부분을 이렇게 물고 돌아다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친구도 내일쯤 되면은 배가 더 빵빵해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얘네들한테 먹이 준다고 계속 눈 빠지게 극소미럼 주는 것보다는 확실히 귀뚜라미 뒷다리가 사육자한테도 스트레스 덜 받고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귀뚜라미 뒷다리가 아니라 mealworm을 준 친구를 한번 볼까요? 물론 소형종 특성상 또 먹이 반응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이렇게 큰 mealworm도 사냥을 잘해서 먹기는 합니다. 하지만 지금 딱 봐도 얘한테는 엄청 큰 mealworm을 어, 갖고 끌고 다니는 걸 보이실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거를 사냥할 때까지 진짜 큰 스트레스와 힘을 썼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물론 이만한 사이즈에게 귀뚜라미를 먹이려고 한다고 하면은 어, 그냥 뭐 pinhead나 이런 거를 먹여야겠지만, 사실 pinhead를 한 마리를 먹이는 것보다 귀뚜라미 뒷다리를 먹이는 게 얘네들 배에는 더 많은 영양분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귀뚜라미 pinhead도 안에 짜보면은 정말로 없거든요. 귀뚜라미 뒷다리보다도 없습니다. 그 진액들이라는 게 수분도 그렇고요. 그래서 차라리 귀뚜라미 뒷다리가 훨씬 더 어, 좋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귀뚜라미 뒷다리도 먹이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알려드렸으니 이만 꺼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금 더 애들에게 먹이를 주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뿅!